아니요, 못 벌죠.
봉자 열쇠 1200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와, 1200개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이거 숙제만 다 하고 갈게요. 얼마 안 걸려요. 내가 말하는 건 늘 최소 3개 이상. 어, 뭐야? What? 야, 이거 몇 년 만에 튕긴 거야? 나 이거 한 2, 3년 만에 던파 튕겼는데? <laughs> 바로 그러면은 봉자 들어가자. <laughs> 디도스 공격 하신 거 아니죠? 빨리 봉자하라고. 이게 무슨 일이니 이게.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상자입니다. 오랜만에 시청자분이 봉자 부탁하신 것 같은데 오랜만에 온 만큼 성공을 시켜드려야겠죠. 신수 코스튬도 했고 대박기원 단지님 앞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성공을 바라며 열쇠 1200개면 32만 4천원치, 즉 방송용 환율 1대 1000으로 치면 3억 2400만 골드가 떠야 합니다. 부디 그렇게 뜨기를 바라면서 준비하시고 쏘세요. 자자 단지님, 좀 빠르게 오늘은 빚 모으는 거 부탁드립니다. 클랍이 이렇게 뜨기를 바라면서 길을 100개당 하나씩 떠야 합니다. 그래도 What? 아니 이게 벌써 뜬다고? 이달 아이템이? 소형도 아니고 대형도 아니고? 이거 처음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꼭 이렇게 욕심을 부려야 뜨나. 그러면은 기 좀 빨리. 진짜 이렇게 뜬다고? 그럼 다음은 소형 두 배야? 가보자 가보자. 그러면은 1000개로 내려가서 뜨겠죠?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 오늘 봉자 일 내겠는데? 좋아 좋아, 일 내자. 한번 크게 내자. 사과 한번 치자. 오케이 오케이. 오랜만에 하는 거면 역시나 흑자가 제맛이죠. 어? 아니 진짜 채널 옮길까? 이게 던파도 그렇고 메이플도 그렇고 채널론이라는 게 진짜 있나? <laughs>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코스튬도 풀렸겠다. 바로 내 채널로 들어가자. 그럼 단지님 다시 준비하시고 쏘세요. 여기서도 한번 클랍 2배 보여주시나요? 아까도 처음에 이렇게 시작할 때 바로 클랍 2배를, 클랍 2배 아니어도 돼. <laughs> 어쨌든 떠주셨잖아. 이거 대형 2배예요. 그래 그래, 이 맛이지. 채널로는 존재하는 것인가. 호호. <laughs> 근데 또 100개당 하나씩 또 안 뜨면 좀 기분이 좋다고요. 야, 이번엔 소형 대형 이달의 아이템까지 두 배를 다 받네? 심지어 열쇠 1200개로 이렇게 보기는 쉽지 않거든요. 야, 이거 장난 아닌데. 봉자가 근데 이렇게 해도 나중에 얼마 안 뜨면, 얼마 안 뜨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얼마 안 뜨면 본전인 경우도 있거든요. 아니면 살짝 적자거나. 근데 이거는 진짜 심상치 않습니다. 항상 요즘에 도박하면 진짜 많이 그냥 적자나거나 본전 가까이만 가서 진짜 기가 막힌 도파민으로 흑자되는 경우가 최근에 진짜 많이 없었거든요. 뭐 뭐 이렇게 떴다면 골고라이언을 1월에 좀 많이 하긴 했는데, 가자 가자. 아직 열쇠는 300개 이상 남았다고. 이제 다이아몬드 자물쇠도 마일리지가 이틀 뒤인 3월 14일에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많아가지고 다이아몬드 자물쇠도 넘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진짜 뭐지? <laughs> 이쯤 되면 근데 부러워서 욕먹을 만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 이게 뭐야? 3, 2, 1. 여기까지. 3개 사자. 두 배는 봐야지. 아 그래요? 그러면 다이아몬드 자물쇠도 하나 딱 살 수 있네요. 바로 개봉을 3, 2, 1. 까비. 그래도 흑자 본 것 같잖아. 한 잔에. <laughs> 정산해볼게요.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이거는 경쟁에 판매하는 것들이고요. 단진주와 개편과 강화권 증폭권까지 더하면, 잠깐만 뭐야 이거? What? 방송료 환율 1대 1000, 3억 2천 400이 떠야 한다고 했죠. 촉! 흑자가 2억 6천인데요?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얼마만에 흑자야? 심지어 어마어마한 흑자인데요? 아니 그럼 몇 퍼센트 흑자야? 와, 80%네 흑자가. 아니 <laughs> 미쳤다 미쳤어.
감사합니다, 렌상.
아이고 상자 2개 감사합니다. 영 하나 빠져. <laughs> 농담입니다. 와 진짜 어마어마하긴 한데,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시 11강화권과 12강화권 그리고 증폭권들은 다 개봉하라고 하셨거든요. 자 그럼 스무스하게 가겠습니다. 11강화권부터. 얘도 1%는 안 뜨네. 12강화권 한번 맛보고, 뭐야 1%는 존재하지 않나? 이제 증폭권을 착착착. 얘도 5%는 안 뜨네. 3, 2, 1. 아니 이거 뭐야 진짜. <laughs> 완전히 망하지는 않는 건가? 10증폭권도 이렇게 자, 오? 얘도 5% 안 뜨네. 자 그럼 이제 12강화권 진짜 한번 들어가보자. 욕심 조금 부려서 10, 30, 50! 이제 뜨기 시작하는구만. 그럼 50, 70, 90! 밑에 하나 더 떠주세요. 10%로. 90, 70, 50! 까비. 그러면 개봉한 것까지 정산을 하게 되면, 야 5억 8천이면 진짜 그래도 뭐 80%라고 생각해도 무방하죠. 야 잠깐만, 2600이네. 2300이 아니라. <laughs> 클리압이 8개인 게 소름이네. 레전드 레전드. 봉자 깔아 간다고요? 안됩니다. 이거 진짜 1년에 몇 번 안 나와요 이런거. <laughs> 이상금 지금인가? 운 다 썼나 아니면? 아니야. 하나만 써보자 하나만. 딸내미 키우느라 힘들었습니다. 떠주세요. 아! 오늘은 다 빨렸나 보다. 안되겠다. 그냥 다른 도박을 한번 할까? 내가 가져가는 게 지금 없잖아. 하나 가져야 될 거 아니야. 나도 열쇠 한번 해봐? 저와의 열쇠도 열쇠잖아요. <laughs> 저와의 상자 5개 들어가자. 나도 가져갈래. 돈 되는 거. 돈 되긴 하네. 나도 가져갈래. 아오, 이런 거 말고요. 아니 신화비물은 안 모아주십니까? 예 선생님 마지막인데.
자, 안되겠다. VIP 열쇠도 열쇠잖아요. <laughs> 다섯 판만 해보자. 혹시 하나요? 얘가 1억이 떴었거든요. 또 1억 뜰 수도 있어요.
은 아닌 것 같은데.
그쵸?
은 아닌 것 같은데.
50만만 뜨면 안 되는데. 여망이니까 명 간다!
은 아닌 것 같은데.
삼라만상!
여긴
내를 통해 명으로! What? 그래도 1000만원 떠주네. 씨, 하나 건져간. 아, 잠깐만. 이거 열쇠 100개 사는데 1000만 들었는데. <laughs> 다섯 판이니까 네 판이 50만 떠도 하나 1000만이면은 총해서 1200만. 한 100만 흑자. 내가 벌어가는 건 없네. 아니야, 막판 남았어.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삼라만상 간다이!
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긴 어떻게 들어왔을까?
야, 모석카드 뜨기로 했잖아. 아니었어? 이러면 어차피 좋아요 열쇠 적자 본 거는 채울 수가 없는데? 왜 나는 흑자가 없냐고. 에라이! 그래, 그래도 시청자분은 흑자 봤는데 마우스 던지기에는 마우스가 억울하겠지. 하나 흑자 봐줬으니까 그것도 크게. 그래, 한잔해. 진짜 한잔 해야겠네. 에이씨. <laughs> 트레이드하게 성게 한번 와달라고요? 혹시나 LLA 빨리 뜨면 변경권 가지라는 말이구나. 그럼 상자에서 바로 뜨면 변경권 50장 내 거 아니야. 이렇게. 그냥 농담해봤어요. 하하하하. 빨리 뜨겠지 그래도. 에이, 40번 안에는 보통 뜨던데. 어? 이거 심상치 않은데 게이지. 어? 아. <laughs> 가즈아. 이분은 이거 이렇게 정가를 10번 넘게 쳐도 본전일 것 같은데. <laughs> 그렇다고 내가 본전은 아니잖아. 변경권 좀 남겨먹자 제발. 에를리야 좀 빨리 떠주면 안 되니? 에를리히. 저기요. What? 야이씨, 잠깐만. 게이지 좀 많이 찼었는데? 10장 500만. <laughs> 아, 혹시 남은 10장으로 뜬다면 흑자를 볼 수 있지 않을까? What? 에를리 상자가 2070, 그리고 에를리가 4140이라고 치면 약 2000 벌었네. 무튼 이것도 뭐죠? 이번에 변경권 돌려받을 거야. <laughs> 아니 그러면 내가 까는 보람이 없잖음. <laughs> 까달라고요? 아니 봉자 줬잖아. 무려 <laughs> 3억. <laughs> 어허, 남으면 고. <laughs> 아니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있으니까. 근데 상자로는 안 떠요? 한 방에 2% 딱! 설마 근데 이분 것도 50개 다 쓰는 건 아니지? <laughs> 그냥 빨리 떠라. 어? 선생님? 이거 이상한데요? 이거 또 뭐죠? 아까랑 같은 패턴 같은데. <laughs> 뭐지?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자, 일단 가보자. <laughs> 선생님. What? 망했는데? <laughs> 한 장이라도 아끼면 50만 골드거든요. 정가는 치지 말자. 제발. 아, 야, 그렇다고 지금? <laughs> 사실 시청자분의 변경권을 쓱 하기 위한 <laughs> 야 잠깐만, 그럼 설마 내가 또 하면? 아, 아닌데 스택 다 쓴 것 같은데 진짜로. 남은 변경권 19장만 써보자. 일단은 개봉은 언제나 안 뜨고. 자 설마 근데 떴으면 좋겠다. 힛. <laughs> 짜란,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선생님. What? 이번에 18장 만에 떴는데? 히히. <laughs> 그 선생님 <laughs> 아니 갑자기 나와셨는데. <laughs> 야 잠깐만, 이렇게 흑자 본 것 같은데 정작 원래 1억 5천 했었거든요? 약 2천 정도 흑자? 그래도 이게 어디야. 한잔해. <laughs> 정미기 하실래요? 오케이. 숨마상이랑 딥다 어깨 팔찌 귀걸이 마스크. 이거 완전 진짜로 찐을 노리시네. 들어가자. 정미기 정미기 들어가자 들어가자. 과연 무엇이 무엇이 떴을까요? 헐, 왜요? 오? What? 아니 진짜 떴잖아. 딥다 귀가. 야 축하드립니다. 이벤트를 하고 나서 받아가시는 분은 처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좋아요. 와, 첫 번째 주인공이 나왔어요. Good. 천장이요. 천장 아까 스택 다 빨아가셨는데 다른 분이 괜찮겠습니까? 오케이, 가겠습니다. 아까 분이랑 똑같이 좋은 것만 바라시네. 다 아까 데자뷰로 하셔가지고 쎄하긴 한데. <laughs> 일단 가봅시다. 과연 왜 물음표인데? 오? What? 나 오늘 흑자 본 거 다 쓴다 이걸로. <laughs> 아니 나 오늘 본전이네. 아 다들 즐던하세요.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당첨된 거 축하드리는데 뭐지 이거 오늘 <laughs> 다같이 좋은 게 좋은 게 됐네? <laughs> 아니 근데 좋은 걸 바랬는데 다 좋은 거 직접 먹으니까 그것도 레전드긴 하네. 근데 왜 나는 커스텀 에픽 좋은 걸 못 가져가지? 뭐지? 근데 오늘 도박 만약에 그렇게 안 됐으면 오히려 생돈 진짜 2천만 나가는 거라. 그래 그렇다고 하자. 나와보려고요? 왜요? 오늘 나머지 두 개 만들려고요. 아 <laughs> 아니 40개 안에 무조건 떠야 한다는 마인드입니까? 일단 가자 그래. 자 에를리 좀 빨리 뜨면은 좀 대박이긴 한데 80장으로 하나도 안 뜰 것인가, 두 개 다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만 만들 질 것인가. 일단은 게이지 40까지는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크리쳐 알로 간다. 얘가 오 뭐야 빨리 떴는데? 21번 만에 떴어요. 괜찮은데? 이제 스택 빨아갈 것도 없다. 자 축하드립니다 에를리히. What? 진짜 빨리 떴는데요? 아니 잠깐만, 35장 만에 두 개를 뽑았는데? 왜요? 오늘 제 스택 어떻습니까? 달달하네요. 좋습니다. 왜요? 아 달달하네. <laughs> 뭔 일 있습니까? 아니 교환된 거 아니었어? <laughs> 1% 강화권 쓰라고 준 거라고요? 그럼 마침 얘한테 한번 해볼까? 척! 그럴 리가 있나 그래. 아이 그냥 얘한테 다 하자. 뭘 나눠서 해. 그죠? 나눠서 한다고 뭐가 성공하나? 이렇게 해야 성공하지. 아, 내 골드 어디 갔어? <laughs> 아니 한 장당 1강분데 내 골드 어디 갔어? 편안 이러고 있네. 아오. <laughs> 그래 주신 거잖아. 한 잔에. <laughs>